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아이고, 이제 덥습니다. 비가 또 너무 오더니 이제는 너무 덥습니다. 아주. 그리고 습도가 여기는 아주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틀 전에 강화에서 우리 구독자님이 아마 농장을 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강화에서 채소죠? 채소를 10kg짜리 두 박스를 보내버렸어요. 그래서 저도 듣도 못한 그 채소예요. 근데 처음 접했거든요. 근데 제가 오자마자 그 피클을 담았어요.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피클도 담고 또 장아찌도 담을 건데, 이게 맛이 어떤 맛이냐 하면 그 오이하고 그 무하고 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녹색이 있고 보이시죠? 진짜 생긴 건 저처럼 못생겼어요. 근데 이게 박과래요, 박과. 그 외국에서 한 5, 6년 전에 이제 우리 국내로 들어왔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재배를 좀 많이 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게 크면 이보다 더 크대요. 근데 이거는 씨가 아직 덜 생겼어요. 근데 큰 거는 씨가 생겼어요. 반 쪼개 가지고 씨를 빼고 써야 되고, 지금은 씨를 안 빼고 써도 돼요. 이렇게 녹색과 그 아이보리 색깔, 노란 색깔은 진한 노란 색깔 아니고 흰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흰색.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이렇게 왔어요. 섞여 가지고. 근데 요렇게 피클 담았어요. 근데 피클을 담았는데 이제 이게 이틀 됐어요. 피클을 담았는데 이거는 1년이 돼도 무르지 않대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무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주 굉장히 오들오들해요. 음? 근데 그 오이하고 거의 흡사해요. 근데 아주 오들오들하고, 근데 이게 뭐라 그럴까, 효능은 그 암 예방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대요. 그리고 피부에 좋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두루두루, 그리고 그 고지혈증에도 좋다고 하고, 또 뭐라 그러더라, 혈압에도 굉장히 좋대요. 근데 오이하고 똑같아요. 근데 아주 아삭아삭하고, 이거를 20kg를 이제 피클 담고 장아찌를 오이 장아찌 담듯이 담을 거예요. 그러면 아마 오이보다 더 식감이 오돌오돌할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담겠습니다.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와서 요건 간장물이에요. 간장물, 재활용 간장물. 우리 재활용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하면 이 재활용, 이 간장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 재활용에다가 뭐를 더해 넣어야 되냐 그러면 간장 반, 그리고 여기다가 요건 뭘까요? 이거는 모과 청 담아 놓은 거를 반컵 약간 넘게 이제 끓일 거예요. 그 모과청을 왜 넣냐면 모과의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이의 향과 모과의 향, 아니면 그 솔, 그 청 담아 놓으신 분들은 솔청을 좀 넣으세요. 그러면 그 솔의 향까지 겹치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근데 없으신 분은 고추 청을 넣든가 매실청을 약간 넣으세요. 그러면, 왜냐면 이건 재활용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그 이제 장아찌들을 담았으면 그 장아찌의 물들이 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싱거워요. 그러니까 이걸 끓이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끓이실 때 약간씩만 첨부하시고, 만약에 남은 그 재활용 할 수 있는 간장이 없다 하면 2대 간장 2, 식초 1, 그 2배 식초 있죠? 하나, 또 설탕 하나, 매실청 하나, 그리고 식초 하나. 헷갈리네요. 다시 간장 2, 식초 1, 그리고 설탕 1, 매실청 1, 그리고 소주 1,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불을 일단 여기부터 올리고요. 폭폭 끓게. 이제 손질법. 이거는 그 끈적끈적한 성분이 나와요. 그걸 보여드릴까요? 어느 정도 끈적거리냐면 이렇게 딱 하면 이걸로 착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문지르면 요 하얀 진액이 있죠? 이 하얀 진액이 아주 끈적거려요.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담아놓으면 괜찮아요. 안 나와요. 근데 담기 전에 이렇게 자르면 이런 하얀 진액이 나와요. 그리고 이 진액을 손에 묻으면 그 왜 우리 본드 발라놓으면 그 떼기가 힘들잖아요. 본드라고 하면 좀 그랬고, 그 솔잎을 따면 그게 솔잎의 진액이 손에 묻으면 안 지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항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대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장갑을 꼭 끼셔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반을 꼭 장갑을 끼셔야 돼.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름이 뭐냐 하면 가수 고요태가 아니라 차요테예요. 이건 이 열매는 차요테라는 채소예요. 채소. 그리고 여기 보이죠? 요거 이게 좀 크면 요게 딱딱해요. 씨가 딱딱한 거를 구하셨다 하면 씨를 요렇게 발라내셔야 돼. 요렇게. 그죠? 근데 이거는 크지 않기 때문에 씨가 아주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이게 씨가 여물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안 여물어 가지고, 응? 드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썰겠습니다. 이제 유리병에다가 담을 거예요. 요게 이렇게 이제 너무 얇게 썰지 말고요. 약간 요 정도 사이즈. 그래서 유리병에 담습니다. 근데 자르실 때는 마음대로 자르셔도 돼요. 자르고 싶은 대로.
홍고추는 말리는 거 밭에를 못 갔어요. 그래서 말리는 거 5개를 빌려왔습니다. 지금 열심히 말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 고춧가루 말도 못하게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개 넣고 10kg? 10kg짜리 두 박스. 그럼 20kg죠, 그죠? 아, 그러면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게 4개 들어갔어요. 4개. 그리고 고추 2개. 그죠? 고추는 2개 정도만 내면 돼요. 요 사이즈면. 그 4개에 요거 4개, 아, 고추 2개 넣었거든요. 근데 요 정도 담으려면 제가 요거는 7개를 넣었어요. 7개를 이제 그 용기에다가 담아가지고 하루 있다가 여기다 용기에 담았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갔잖아요. 요거 용기에 담아가지고 한 10개 정도, 10개 정도면 1kg 되나요? 아, 안 재봐서 모르겠네. 뭐 재봐야 되나? 근데 10개 정도 하면 집에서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이거는 오이처럼 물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물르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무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써는 건 요것만 썰겠습니다. 이거 걷어야 돼요. 왜냐면 이건 왜 걷어야 되냐? 이건 재사용이잖아요. 재활용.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건져내셔야 돼. 거품을. 자, 붓습니다. 그냥 식히지 않고 부으세요. 짜잔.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대로 식히시면 돼요. 요대로. 아, 뜨겁습니다.
네, 이렇게 차요테, 고요태가 아니라 차요테, 그 오이 같은, 오이 아닌 오이, 오이 같은 차요테, 그 야채 가지고 이렇게 피클을 담아봤어요. 요거는 이틀 된 피클. 근데 하루 정도 되니까 익더라고요. 근데 이틀 정도 되면 완전히 이렇게 익습니다. 그러면 식감은 오이보다 더 아삭아삭해요. 그리고 무르지 않고요. 약간 홍고추를 넣었잖아요. 약간 매콤해요. 약간. 그리고 그 오이의 향, 오이 같은 향이에요. 근데 아삭아삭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이게 냉장고에 안 들어갔거든요. 이제 냉장고에 집어넣어야 돼요. 이틀 동안 상온에 놔놨어요. 이것도 이틀 동안, 하루나 이틀 정도 상온에 그냥 놓으세요. 그러면 요렇게 맛있게 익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냉장 보관해서 두고두고 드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 상태가요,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달지도 않으면서 시지도 않아요. 근데 새콤한 걸 원하시면 식초를 약간 다시 첨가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 간장물이 남아있지 않는 사람들은 새로 하면 새콤해요. 근데 간장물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용도에서 쓰고 남은 거니까 그게 좀 그 야채들에서 나오는 수분들 때문에 약간 싱거워지기도 하고 새콤한 맛도 없어져요. 그런데 이건 저는 아주 신 거 싫으니까 새콤, 약간 달콤, 약간 짭조름, 약간 매콤. 요렇게 피클을 담아 보았습니다.